여보세요?
어, 성태야.
아니 이거 어찌하노 형? 형 시간 없다.
이거 너, 너 뭐 온 거 없어?
아이디는 봤어. 아이디는 들어왔어.
아이디 말고 이거 화면.
화면 그거 어떻게 하는데 형? 알려줘.
이거 다운로드 받아.
잠깐만.
컴퓨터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되는 거야?
그냥 오른쪽 하단에 얼굴 나오게 하고 위에 채팅 채팅 나오게 하고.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서든에서 안 되는데 형? 안 돼. 안 돼. 이거 사진으로 저장된 것 같은데 형? 이거 그거 파일을 보내줘야 돼 형.
아, 파일로 보냈잖아. 원본 보기 한 다음에.
어. 다른 이름으로 저장?
어.
저장했다. 저장했다 나 지금 분명히. 하고 액세서리를 끌어당겨. 됐네. 깔끔하지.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
어.
이것만 하면 돼?
어.
딱, 아니 위에 딴 거 안 해도 돼?
어!
아니 왜 이렇게 화가 났어? 아니 동생이 몰라서 이렇게 물어보고 좀 할 수도 있지. 지금 귀찮아서 그런 거야?
아, 귀찮은 게 아니라 나는 되는데 너는 안 된다고 하니까.
어? 아 모를 수도 있지 동생이. 킬렉이 졌어?
아, 킬링은 졌지. 시간 시간 그것 때문에.
음, 음 알았어. 일단 이거 하면 되는 거지?
어.
아 나 에이케이 댓글 이거 잘못 보내줬는데? 나 이거 아닌데? 칼 달린 거? 나 이거 쓰면 말리는데. 밑에 있다고? 깔끔해. 첫 판에 풀어야 됩니다. 무조건. 존나 나네. 까불지 마라.
이거 백 킬은 마이너스 없나?
아 지랄! 음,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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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옷 입었나?
입었지?
어, 나도 입어야겠다.
내가 털어줄게.
어, 서든어택 비제이분들과 좀 이야기 나눠볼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성태 씨하고 이제 사페 씨하고 하잖아요.
예.
어, 오늘 누가 이길지.
성태 형이랑 사페 형이랑 그 내전하는 거 몇 번 봤는데
음.
네네네.
성태 형은 폼이 좀 살아 있던데 아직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둘이가 역시, 둘이가 역시 알구나.
오. 사페 씨는요?
사페 형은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선수였던 거를 모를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음.
아, 백 킬 내기인데 몇 대 몇 정도 나올 거라고 예측하세요?
현프로 선수가 지금 알고 있어요.
백 대 칠십 정도 볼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오,
백 대 칠십.
더블 백 대 오십.
네, 김성태 선수의 승리다. 그럼 어떻게 퀴즈 하나 지금 문제 한번 내볼게요.
아, 예.
오늘 랜딩이 준비하는 붕 퀴즈.
네.
어, 어렵다.
네, 서든어택 스토리에서 들이
이게 뭐야? 정답 뭐예요?
저지해야 되는 그 자노크지,
선택을
빠르게
자노크.
삼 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노크가 레드잖아.
자노크요.
확실히 이제 못 바꿉니다.
미오, 미오크지.
예.
이 새끼야.
자, 정답 공개하겠습니다. 삼 번 자노크 정답입니다. 어, 축하드려요.
아,
아, 네.
아,
미호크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하세요. 병딱 새끼야.
아, 이거 그냥 할 뻔했네요.
감사합니다.
아, 퀴즈 원하시면은
아니 성태씨,
왜?
어, 매니저 챗으로 연락처.
지지율이 구십, 구십삼 대 칠이에요.
그러면 저희가 좀 저희랑 함께 이제
구십삼 대 칠.
칠 퍼센트도 아주 당신한테 과분한 칠 퍼센트예요. 예? 당신은 일 퍼센트. 왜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당신이 십 년 동안 저를 이긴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칠 퍼센트도 아주 과분한 칠 퍼센트예요.
아니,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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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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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서든어택 레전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
아, 김성태 선수 너무 반가워요. 저 오늘 이 서든어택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고 계신데 전체적으로 이 많은 분들께서 이 김성태의 오늘 승리를 예측해 주셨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생각 가지고 계세요?
아, 이거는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페 씨는 현역 때도 저를 이긴 적이 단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음. 아.
아, 단 한 번도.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
오.
아, 그럼 오늘 몇 킬 차이로 예상하고 계세요? 그러면 성태 씨.
어, 진짜 솔직히
정확히 더블 스코어 예상합니다.
오.
오십 대 백.
오.
오늘 또 어, 열심히 좀 경기 펼칠 사페님에게도 한 말씀.
저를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데 만약에 저를 이긴다면 그거는 이변입니다. 그럴 일은 정확히 없고요.
어.
다시 한 번 더 예전 기억, 저한테 두드려 맞고 군대로 런했거든요. 그 생각 나게 해드릴게요, 오늘.
음.
아, 네.
와, 군대를 보내주셨네요.
아.
자, 그러면은 우선 사페 선수와 좀 이야기를. 저 오늘 지금 김성태 선수와의 그 맞승부를 지금 앞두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예.
어때요? 지금 김성태 선수가 지금 거의 뭐 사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는데요.
아, 이거 이변이라 그랬는데 언제적 김성태예요?
네.
이제 뭐, 예.
어?
오.
아, 옛날이고 지금은 좀 다르죠. 예.
아직 정신 못 차렸네.
오, 알겠습니다. 그럼 팬분들에게도 오늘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그 에스피 걸어주셨잖아요. 칠 퍼센트 분들.
<laughs> 네.
음.
그분들 빵끝 웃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
어.
그럼 끝으로 김성태 선수에게도 한 말씀.
이번에 꼭 성태 이겨가지고, 예, 저 코 좀, 코 좀 내려가게 하겠습니다, 제가.
음, 나를 이기면 집안 가보로 삼아 이 양반아. 어?
룰 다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백 분 동안 진행하게 되고요. 백 킬을 먼저 달성한 선수 승리를 따냅니다. 백 분 안에 백 킬이 나오지 않을 경우엔 더 많은 킬을 기록한 선수 승리를 따내게 되고 랭크 게임 승리 시 플러스 이 점이 추가로 적용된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어, 승리 시 이 점 플러스.
자, 어떻게 오늘 그래서 지금 원하는 우와 와 어 같은 방이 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같은 방, 같은 방인데요. 같은 팀인가요, 설마? 같은 팀이에요.
같은 방 같은 팀이야.
아, 같은 편에 싸패 있다, 이 새끼. 아, 씨. 아, 내가 킬 많이 해야 돼.
어!
샷발 봐라. 아, 필! 아, 이걸!
나이스! 나이스!
어, 싸패 오케이. 자, 이기고 있습니다. 음, 센터 나가. 아, 새끼 존나 더럽게 하네. 아, 킬 쳐먹네.
아, 에이쇼도 있네.
진짜 예전부터 세이브 못한다.
맞대요.
그리고 나 이거 킬하려면 이거 쓰나들어야 돼. 애들 안 와.
형 에방 필이야.
누구, 누구, 누구?
에방 에방 에방.
그러니까 누구? 아, 잡아줄게. 필 맞지? 믿는다. 아, 야, 뒤질래! 아, 필 아니잖아!
어, 미안해 미안해.
집중해. 장난은 아니야, 지금.
알았어.
어, 제대로 해줘. 세리야, 나와! 아, 길박! 야! 깔끔하다, 지금. 너무 깔끔하다. A 뚫었어, 이미 뚫었어. A 이미 뚫었어.
꼬대기 까줄게.
A 뚫었어, 이미 뚫었어. 아, 근데 싸패 좀 더럽게 한다. 좀 진짜 천천히 하네. 플레이가 너무 추잡다, 플레이가. 나 좀 천천히 해야겠다. 좀 천천히 할게요. 좀 추잡게 합니다, 이제.
와.
어, 아, 둘 다 똑같은 플레이지만 둘 다 똑같이 날아갔어요.
아이고. <laughs> 같이 갔어요. 아, 같이 갔습니다.
일 점 차이야, 괜찮아. 충분해. 자, 네 명 나왔죠? 상대 싸패 있네요. 개 털어줄게요. 야, 언더스나 잡아봐. 언더스나. 언더스나 잡아줘. 싸패 나올 거야.
뭐야? 아, 이거 방송 키고 있는 거야?
버텨가자. 천천히 하자. 야, 어디야?
아니네. 아, 방송 중이구나.
어, 집중하자. 집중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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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미안합니다. 창호지 낚시 바로 앞에 째고 있어요.
물증이 필요해, 물증이. 아, 뭐야? 언더 좀 째달라니까!
아, 형 시끄러워, 씨발.
언더 좀 째달! 아, 언더 좀! 언더 좀 째달라니까! 아, 진짜 짜증나게 하네, 진짜. 야. 언더만 째라, 진짜로. 아, 진짜. 여기 꼬라봐. 설해.
아, 안 돼. 형, 이거
얘 세이브야.
삐설대 하나랑 로비야.
세이브야. 조용히 해.
비설 때, 비설 때.
입 다물어.
삐설대 하나 로비야.
입, 다, 입 다물어.
삐설대 하나 로비였어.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세이브. 아니, 지금 디피아이가 안 맞나?
펑테커. 나이스!
제대로 한다. 아, 이거 좀 나오는 것 좀 봐라! 아, 진짜! 혜영아! 아, 혜영이 진짜 마음에 안 드네, 진짜!
나이스!
드래곤 로드에서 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을 것
잘한다 우리 팀.
와, 진짜 기가 막힌 분이 좀 한 분 계셔가지고.
같아요, 팬분들도. 네.
나이스, 혜영이 상대편 나이스!
아무도 믿지 마. First kill.
아, 까비야. 따라갑니다. 나 진지하게 할게요, 이제. 나, 나, 좀, 나, 제발, 제발! 응. 진지하게 합니다.
롱설이다. 꺼져.
점! 이현!
할만해, 괜찮아. 올라간다. 다 따라왔죠? 화이트 스콜이죠. 이 맵은 제가 정확히 아포스 때 정확히 결승전까지 간 맵입니다. 센터포가 하나 빠질 겁니다. 센터포. 센터포 한 개 빠졌죠? 체크했죠? 정확히 이쯤에 까시면 죽어요. 음, 안 맞고요. 잘한다. 세이브합니다. 아, 하나 더 왔네. 아. 자, 전부 다 밑방 모여봐. 밑방. 밑방, 밑방 모여봐. 밑방, 밑방. 폭 하나 빠지면 바로 갈 거야. 폭 하나 빠지면. 하나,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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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하나, 둘, 셋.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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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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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지금 사페가 차이를 더 벌려야 되는데 아직까지 육 킬 차이가 좀 좁혀지진 않았어요.
네.
굴림폭 뭐냐, 근데 방금? 내 거야!
Mission clear. Blue.
I'm so sorry.
야, 방금 저걸 못 잡았어? 음.
체크해주고 내려가서 삼 대 일입니다. kill 많이 먹을 수 있고 세이브까지 힘들어도 kill 할 수 있죠.
어우!
일 kill.
자, 기가 막혔습니다 방금.
네. 설때 있을 가능성이 높죠? 그렇죠!
야, 김성태.
어? D 아닌가요?
다시 시동 걸렸어요.
아, 시간은 안 되는데 그래도 kill을
네. 와와와와와와. 오!
와!
야, 터지긴 했는데 kill을 노렸습니다.
영리했어요. 예.
일 kill 추가! 음. 아, 존나 아파! 음. 사랑해. 어, 사운드. 알로항? 사운드 났는데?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Fire in the hole!
깔끔하잖아? 음.
Entry. B site.
가줄래? 몸빵 좀 해줄래? 부탁할게. 좀 가줄래? 가줄래? 시원하게 가줄래? 시원하게 가봐. 음.
A site.
아, 꽃 좀 치워. 아, 꽃 좀 좀 치워봐. 안 보여. 롱설이야, 롱설. 아니, 꽃 좀. 와, 미친 새끼 저게 올렸네. 소름 돋네. Nice!
하나.
이러면 삼십칠 kill 되는 거죠.
아, 철다리, 철다리.
네, 자 그러면 여러분 좀 보시면요. 다시 한번 점수 격차는 육 점 차이로 좀 좁혀졌어요.
아, 근데 욕하면 안 돼, 얘들아.
맞습니다.
이 층 한번 boosting 해주세요. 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여기 앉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거 점프하면 안 돼. 다음 판에 제대로 해줘요. 점프하면 안 돼요. 그냥. 아, 진짜. 아, boosting이 방풀에 존나 역겹다, 진짜. 그렇지. 너 잘하네. 할 줄 알구나. 삐클이야, 삐클.
얘 어디야? 이겼어, 이겼어. 깔끔해요, 깔끔해요. 좋습니다.
나와봐 너.
A 하나 컷? 라커 넘어가는 거 잡은 거야?
어깨, 어깨로 보세요. 삐밀 것 같은데?
아 라커 라커 개많아요.
B다 B다 B다.
A 하나 뛰었다. A 하나?
A 하나?
A 뛴 거 다운, A 뛴 거 다운이야.
A 혼자 볼게.
다시 있는데?
Nice. Last 하나요? 스나? 이거 언, under나 라커 스나야. Under. A 스나, A 스나, A 스나 컷. Nice, 잘했다.
Nice.
좋았다 우리 팀! 이거야!
Nice! 좋았다, 사랑해. 몇 kill 차이? 육 kill 차이? 오케이. 뭐지? 뭔 맵이야?
야, 이 맵을 잘 모르겠죠. 새로 나온 맵 팰리스.
네. 네.
이 맵은 사실 이제 B long 싸움이 중요하고 상대들이 좀 천천히 하는 맵이거든요.
네.
약간 kill 내기 할 때 좋은 맵이 아니에요.
어.
아, 요 맵이 약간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아, 내 건. 아니, 아니. 아니, 홍게야! 응. 아니, 이게 뭐야! 다 개핀데, 씨!
김성태 빵kill.
맞아요.
Kill 줘. 나는 kill 줘. 아니, 뭔 폭. 어, 나와, 나. 먹, 먹을게. 사랑해! <laughs> 사랑해, 홍게.
와, 와.
야.
팀원들이 밥상에 차려주네요.
네.
첫, 첫 맵이라 그래, 쏘리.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와. 와, 와, 와. 뭐가 막혔노? 안 죽는다. 음. 안 죽는다, 안 죽는다. 이게 내다. 삐쓸 때 어디 잡아, 잡아, 내 개피다. 나와서 오른쪽. 나와서 오른쪽. 아, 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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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가, 아, 개피야, 좀 가. 아, 아 졌잖아.
몇 킬 차이에요? 일 킬 차이! 됐어! 됐어. 다 따라왔다. 다 따라왔다. 올타 나왔습니다. 재맵 나왔어요. 여러분들. 자, 일단 시원하게 시원하게 이 킬, 시원하게 일 킬하고 하겠습니다.
있어요?
아, 이거는 제가 볼 때 성태 선수의 맵이 걸렸어요.
이거 올비나.
확실히 이게 라이플, 아, 달라요.
음. 거의 집에 온 느낌이에요.
지금 다 잡을 다 잡을 수도 있거든요.
예, 오늘 다 끊어낼 수 있, 있습니다.
네, 방박.
확인. 오케이. 내가 잡았, 내가 잡, 어, 잘했어.
자, 지금 역전각, 역전각.
아, 또 역전은 나왔죠. 지금 흐름 탔어요.
네.
육 대 육십인데 느낌이 다르죠.
아니.
국대잖아.
Double kill.
아, 성태형 뭐야?
해줄게, 해줄게. 이겼어.
와, 나이스.
이겼어, 이겼어. A 뛰어볼래, A? 내가 B에서 흔들어줄게. 흔들었다. 흔들었다. A 뛰면 돼. A 뛰면 돼. A 뛰면 돼. 할 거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난 분명히. A가 소리. 사랑해, 우리 팀. 나이스! 좋았다. 자, 역전했습니다.
자, 가다습니다.
과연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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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트 스콜.
자, 이러면 또 모르죠.
이야, 동일한 상황에서.
야, 이거 서든어택 장난 아닌데요?
오. 아니, 밸런스로 황금 밸런스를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어?
어?
이거 튕길 수도 있어요.
네. 좋았어요, 좋았어요. 오, 아, 남들 자, 굉장히 빨랐습니다 지금.
어, 저, 달려왔어, 달려왔어요, 달려왔어요. 예.
와.
어, 지금
아, 왜 하이트 스콜이냐? 하단, 오케이. 하단 둘, 하단 둘. 아, 뭐랬니? 아!
이런 사패가 둘 다 지금 여기 화이트 스콜에다 어떻게든.
커, 커, 커. 앞에 박스 커.
오, 그런 사패는 하나? 와, 이렇게 차이.
이거 노래방 룰 아니잖아. 시간 끝나면 끝 아니야? 노래방 룰이야?
노래방 놀입니다. 노래방 놀이에요.
아, 이거 시간이.
자, 삼 킬 차이인데 아예 그냥 여기서 끝까지 킬 더 하자.
그게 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데몬?
네, 그냥 아예 여기 집중해서 끝까지 한번 더 하자.
데몬스나? 데몬스나 필? 데몬스나 필?
이제 일 분밖에 남지 않았어요.
킬을 먹어야 돼. 먹혔지? 아, 진짜 뭔 총이야. 뭐야? 뭐야? 나봐, 나봐, 내가 잡을게, 얘들아! 응.
내가 잡. 아. 내가 잡게, 내가 잡게. 제발, 제발 부탁할게. 어, 어, 어. 삐설 때. 날 사랑해, 우리 팀.
자, 시간은 끝났습니다.
시간 끝났고 지금 노래방 눌러진 마지막 여기가 네.
네. 아직 안 끝났어요. 게임은 안 끝났어요.
김성태 하나?
일 킬 일 킬 진짜 중요하죠.
자, 이 킬로 지금 끝내야 돼요.
오히려 그리고 라운드 좀 더 더 줘도 돼요.
음.
아, 채팅보다가 아, 진짜. 야, 이거 진짜 얘들아.
지기를 지금 응원하고 있어요.
노래방 룰이야?
네.
어, 어 좋아요, 좋아요.
야, 어, 더 오히려 좋아.
네, 라운드 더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라운드
아, 사페는 삼 대 영으로 끝났어요.
네.
이러면 일 라운드를 가지면 끝나거든요.
네.
예전 피칠십 B방 하나.
B방 둘, B방 둘.
B방 하나 다운, 하나 더. 다운.
잠깐만.
아, A 먹겠다.
나가면 오른쪽 지금 여기 오더 나오고 어 봤어요? 하나.
킬 먹었어요. 근데 성태도
자, 이게 팔십 킬. 먼저 찍었습니다.
어.
아!
아, 아, 아. 아, 일 킬 더 해야 되는데.
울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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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이야. 울베 필에.
저 여기서 굉장히 좀 많은 분들이 응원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보고 계세요. 지금 몇만 분이 함께하고 계신데요.
B 잡방 먹혔는데?
야, 김성태. 김성태!
와, 이건 좋죠.
야, 김성태 세게 박나요?
와, 와, 김성태!
김성태! 드라마 찍나요?
나이스! 됐어, 밸런스 됐어. 마지막 연장전. 레드 나이스! 천천히 이거 이겨야 돼, 얘들아. 제발. 천천히 말 맞춰서 하자. 나 천천히 말 맞춰서. 천천히 말 맞, 제발!
이거 이 점 못할 할 가능성이 높아졌어요.
야, 계단에서 계단에서 와!
어, 어, 성태.
야!
그래도 피가 많아요.
자, 이거 세게를 박는
그래 좋아요.
하나 지금 잡아냈고 이번 라운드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서로.
네.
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페는 여기서 성태가 킬을 안 하길 바라야 돼요.
이렇게 더 추가하고. 네.
어, 사페 피 없어요.
자, 뒤에서. 와! 야!
이거 끝내나요?
야, 이거 세기인가요? 세기?
이 점 끝내나요?
끝내나요? 끝내나요?
아, 왜 안 보였어? 아, 안 보였어, 제발. 아니, 아니.
팀원이 해주나요?
팀원이 해줘.
오 킬 차이.
자, 이 킬짜리야 이거.
아, 셋. 아, 비싸 좋았어.
오 킬 차이니까
네.
센터인 둘, 센터인 둘, 센터인 둘.
이걸 이기면 거의 세기고 끝나는 거.
네. 이기면 이 점 추가되는 거예요. 와!
야,
야, 야, 팀원이 해줬어요.
아,
자, 이렇게 되면 팔십팔.
B방 입고 하나. 얘 반피예요. 피 거의 거의 피. 나이스.
끝났네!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스!
와.
팔십팔 대 팔십사.
자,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와, 레전드.
아, 축하드립니다. 와.
와, 역시 김성태 레전드.
아, 근데 진짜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와, 마지막에 그 대역전 그 정말 완전 그- 와, 너무 재밌었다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쫄깃하게 마지막 것 같아서 너무 즐겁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아우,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사페 선수도 만만치가 않았고
그렇죠.
네.
너무 잘했거든요. 예, 사페 선수에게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역시 사페씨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똑같네요. 예전에도 저한테 이길 뻔 한 적이 있으나 결과는 늘 제가 승리자입니다. 끝까지 못 이기네요. 당신의 실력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아, 네, 정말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자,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제가 별풍선 바로 쏘러 갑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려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예, 저희가 좀 준비하고 별풍선 자, 만 개 쏘러 갑니다. 만 개.
만개!
자, 만 개 바로 가요. 만 개.
브래들리 만개!
예, 지금 들어갑니다.
역시 서든어택 같은 어택, 역시 같은 어택입니다.
아, 레전드 경기 좀 만들어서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고생 많으셨고.